자, 이제 9번은 이제 보면 이게 지금 여러분한테 힌트로 주어진 식이 이렇게 있고 내가 구해야 될 게 이게 있잖아. 그러면 얘를 어떻게 구하면 되냐면 사실은 우리가 이걸 구하기 위해서는 뭐를 구하면 돼? A의 x제곱이 몇인지만 찾으면 되는 거야. 그지? 또는 a의 2x제곱을 구해도 돼. 그지? 이런 즉 a의 x제곱의 거듭제곱이 몇인지만 알면 뭐 4제곱을 하든 제곱을 하든 해서 구할 수 있는 거지. 아, 그러면 이 주어진 식을 이용해서 이 a의 x제곱이나 a의 2x제곱이나 이런 값들을 어떻게 구할 수 있느냐 생각을 해보면 여기 한 식을 한번 봐봐. Ax 역수, ax제곱 역수 이렇게 돼 있잖아. 그러면 이럴 때는 분모 분자에 a의 x제곱을 곱해봐. 분모 분자, 좌변이 분모 분자에 a의 x제곱. 또 내가 이거 곱했다고 했다고 여기다가 또 곱할 생각하지 말고, 왜냐하면 분수기 때문에 분모 분자의 같은 수를 곱하여도 분수의 값은 변하지 않는다. 이 성질을 이용해서 분모 분자에 곱했으니까. 양변에 똑같은 수를 구한다는 건 등호의 양변에 곱하는 거야. 근데 내가 지금 분모 분자에 같은 수를 곱했기 때문에 원래는 안 곱한 거나 다름없잖아. 약분해봐 1이잖아. 그지? 자, 그러면 곱하면 a의 2x제곱이 되고요. 얘랑 얘랑 곱하면 어떻게 돼? 역수관계니까 1이 되는 거지. 여기 a의 2x제곱 플러스 1은 3분의 4 이렇게 되겠지? 그러면 이제 a의 2x제곱에 대한 식이 됐으니까 대각선으로 곱하세요. 대각선으로. 단 분배법칙 지켜가면서 4 a의 2x제곱 마이너스 4는 곱해주면 3 곱하기 a의 2x제곱 플러스 3이 되는 거지. 얘를 이쪽으로 넘겨서 빼주면 4 곱하기 이거 4별, 3별, 4별에서 3별을 빼주게 되니까 별만 남겠네. A의 2x는 넘겨주면 7 이렇게 돼. 아, 우리가 구할 게 a의 4x제곱이었는데 a의 2x제곱 구했으니까 a의 4x제곱은 a의 2x제곱의 제곱이므로 이는 49가 되겠네요. 됐죠? 그러니까 이런 식이 나오면 이 방식으로 하는 게 그냥 최선이야. 이건 패턴이 정해져 있으니까. 그치? 역수꼴인 두 수의 분수꼴로 주어져 있는 식의 값이 주어져 있는데 그 수의 뭐 세제곱이든 4제곱이든 이런 게 나오면 이런 식으로 푸는 거야. 됐죠?